앞에서 안았을 때 알아보세요. 세게. 이렇게 꺼 안아. 이렇게 빠져나가려고 안 된잖아. 너무 세게 한다. 야, 이렇게 안았을 때 근데 밀어내면 안 된다고. 못 빠져나간다고. 남자들도 힘든데. 근데 오늘은 어려운 기술 안 하고 간단한 거 알려드릴게요. 안았으면 그냥 안았지. 그래서 오케이?
음.
안은 상태에서 무릎 끝으로 치는 게 아니라 허벅지가 걸릴 거예요, 낭심에. 자, 여기서 앉는 상태에서 허벅지가 낭심에 충격이 가해지도록 붙여버리는 거예요. 위로 올려 쳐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죠? 그럼 약간 풀리잖아.
아.
그때 밀고 나가면 돼요.
아.
여성들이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잡으면 그냥 안고 위로 두 번 차주고 밀고 나가시면 돼요.
근데 예를 들어서 위로 안으면 어떻게 돼요?
어, 이렇게 안았지.
또 안.
아, 똑같이.
똑같이.
응.
아시겠죠?
아,
이렇게, 이렇게 앉는 거니까.
기합 넣으면서 기합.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잘했어요.
어, 잘했어.
지금 이 낭심이 걸린단 말이에요. 보신 남성분들은 알겠지만 여기에 충격이 이 정도만 와도 엄청나게 통증을 느끼고 잠깐 동안 벗어나갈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어. 어.
아시겠죠?
아, 진짜로? 살살, 살살. 아!
오, 오, 제대로 맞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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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할게요.
오, 어, 어, 오빠. 아니 낭심부대, 아니 제 이거 낭심부대 안 찼으면, 어, 안 찼으면 바로 안 줘버렸다고.
이야, 어, 이야,
아, 어떠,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아, 죄송해요.
어,
강약 조절 못해가지고.
생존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손목을 이렇게 잡혔어. 힘들단 말이야. 내가 땡기려고 이 사람이 땡기는데 내가 반대로 땡기려면 안 풀리잖아요. 그냥 땡기면 앞으로 가주시는 거죠. 가서 풀려고 했어, 기술적으로. 그런 거 필요 없이. 근데 내가 이렇게 붙어버리면 구십 킬로그램를 잡은 거야, 이 사람이.
네.
내 몸만 틀면 돼요. 그냥 잡혔으면 이 팔로 회전을 시켜서 푼다고 생각하지 말고 내 몸을 회전을 시킨다고 생각해서 풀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 몸 전체를 쓰는 거지.
음,
너무 잘했어요.
오케이.
서영 씨, 한번 해볼게요.
네.
잡아볼게요. 잡으면 허리, 허리. 한 번 더. 어우, 그것도 좋은 방법이야. 근데 미는 것도 좋은데 허리를 틀어서 같이.
아.
스탑.
같은데요? 그 엉덩이가 팔이.
여기서 그냥 제자리에서 우리 서영 씨는 세 번 정도 할게요. 허리 틀기 시작.
아, 이렇게?
네, 한 번 더. 시작. 시작. 어, 다치면 안 되고.
어, 두 명에 대한 콤보, 콤보.
아, 세게 잡으셔가지고. 세게 잡으셔가지고. 아.
어, 잘했어요.
잘했어.
네. 잡아서 잡혔잖아요. 뺀 상태에서 하지 마세요! 이렇게 딱 경고해 주는 거예요. 이 사람이 나를 잡고 어디를 데려가려고 하거나 이 차 공격을 하려고 할 때 경고해 주는 거예요. 내가 약한 존재가 아니다. 네가 공격을 할 때 나도 대응할 수 있다. 그걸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왜 존댓말 써요?
하지 마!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아, 그렇네.
아니, 그게 더 세지 않을까요?
하지 마!
아, 그 생각 못했네.
이씨! 이렇게
어, 그렇게 해, 그렇게. 어, 좋아. 내가, 어, 이게 굉장히 좋은 <laughs> 팁을 어, 황당해, 당황스러웠어, 방금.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뭐 욕해도 되고, 음, 본인이 어필할 수 있는 거.
하지 마!
어, 좋아요. 좋아요.
가자!
어, 잘했어요. 어. 이렇게 갑니다. 움직여 볼게요.
어.
음.
이렇게 막으면 안 되지. 더 밑으로 내리고. 응. 트레이닝 시키는 거야. 좀만 더. 자, 밑에 내릴 때 허리 숙이고 팔. 그렇죠. 그렇게 이렇게 찌르는 건 막는 거 없다고 오해할까 봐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지금은 이렇게만. 요 겉으로만 찔러주라는 얘기예요.
음, 음, 겉으로만.
앞에 여기 찌르지 마세요.
음.
아시겠죠? 그럼 되게 안전하게 훈련할 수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어, 세 개만.
어.
어, 오케이. 자, 맞고, 찌르고.
천천히 돌아보세요.
예, 자, 조금씩, 조금씩.
그렇죠. 천천히 조금씩. 어, 좋아. 조금씩 너무 좋아요.
어.
네, 둘이 한번 해보세요, 이제.
이제 둘이, 이제 준비됐으니까 둘이.
네.
조금만 천천히.
오, 더 빨라, 여기는.
<laughs> 어, 조금만 천천히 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지. 좋아.
좋다. 움직이면서.
어, 좋다.
오, 잘한다.
어, 대, 어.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 의외야. 좋아, 좋아. 하나. 자, 공격 방법입니다. 연속 공격 한번 배워볼게요. 어디 보니까 영상에서 칼 끝으로 막 툭툭툭 이거 아니야.
응.
자, 이 전체를 사용해야 됩니다. 자, 하나 동작 하나. X자로 하나, 둘. 됐죠? 셋, 넷, 마지막 다섯. 이걸 빨리 하니까 이렇게 한 거예요.
응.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기합. 아시겠죠?
아!
그렇지.
Good! 잘했어. 한 번 더.
그렇지. 어.
준비, 시작!
어, 어이.
어휴.
야, 야.
자, 이번에는 그 흉기로 나를 위협을 한 상대의 칼을 효과적으로 뺏는 방법. 물론 여성분들이 할 수 없습니다. 되게 위험한 기술이에요. 멀리까지 오셔서 최종병기 그렇기 때문에 한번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시겠죠? 흉기를 든 괴한이 내 목에다가 나이프로 위협을 했을 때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위협이 돼 있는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상대방을 멱살을 잡는다던가 때린다던가 그러면 굉장히 위험하겠죠. 이 흉기가 내 목에 밀착이 돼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손을 들어주세요. 이번에는 약간 높이 들어줄게요. 내 엘보가 상대방의 뭐 손쪽과 거의 수평이 되도록. 자, 스텝을 좀 밟아주면서 움직일 준비를 해주세요. 상대를 좀 안심시켜야겠죠? 뭘 원하는지, 원하는 게 있을 거니까. 자, 첫 번째 동작, 하나 동작입니다. 하나, 양팔을 X자로 만들어주면서 내 몸 쪽으로 내려주세요. 이때 상대방의 팔을 강하게 내려쳐줍니다. 자, 이 동작을 제가 좀 빨리 해볼게요.
손들어. 돈 내놔.
그냥 아무 동작 아니에요. 그냥 위에서 내려주는 동작. 이때 핵심 포인트는 내 가슴을 이렇게 내밀어 주시면 됩니다. 안 빠지게 칼이. 자, 하나 동작 다시 하나. 이 사람의 손목과 엘보와 어깨가 대나무처럼 이렇게 일자로 쭉 뻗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 관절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구부러지잖아요. 엘보와 팔목 사이를 강하게 내리쳐준다. 그러면 상대가 약간 내 앞쪽으로 쏟아지게 돼요. 내 목에 닿아있던 칼날이 벗어나게 되고 상대방의 손목을 빠지지 않도록 잠가준 상태에서 한 손, 나머지 손으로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럼 손등이 살짝 열리면서 단단히 잡히게 됩니다. 이때 내 체중과 손목의 힘을 이용해서 그대로 밑으로 내려서 상대를 넘어뜨려줘요. 넘어뜨려준 상태에서 손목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잠가놓은 상태. 여기서 무릎을 대주고 <clears throat> 갈비뼈나 겨드랑이 사이로 압박을 해주세요. 그럼 여기에는 힘이 살짝 풀릴 겁니다. 이때 잡고 있는 손목에 손바닥은 끝까지 강한 힘으로 유지를 해주고 이 손바닥으로 이 상대방의 손바닥 안쪽으로 한 번 더 꺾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약간 이 사람이 손목이 꺾이는 통증이 오겠죠. 요 스냅을 이용해서 내 손가락이, 아, 이게, 이게 영업 비밀인데 너무 깊게 가네. 상대방의 손바닥 안쪽으로 깊게 밀어서 스냅을 이용합니다. 그러면 잡고 있는 칼이 약간 느슨하게 풀릴 거예요. 그때 부드럽게 빼주시면 돼요. 절대 칼날에 내 손바닥이 안 닿습니다. 자, 하나 동작 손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려주면 안 되고 이렇게. 어, 어, 왜 그러세요? 이렇게. 어, 하지 마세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손을 이렇게 틀어주고 이렇게 내려주는 거예요. 됐죠?
이 손 빼고요.
그대로, 그, 그대로 있어, 그 손. 이 손 빼고, 빼고, 빼고,
이 손으로 잡아.
이
이 손
이 손
손 빼고.
빼고, 이 손, 오른손 딱 잡아.
빼고, 오케이. 그대로 잡으세요. 오케이. 어땠어?
좀 더, 당, 좀 더 당겨.
옷을 잠가줘도 되고요. 안 잠가줘도 돼. 상관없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손바닥 이렇게 여기를 살짝 이렇게 내리세요. 자, 이 잡고 있는 왼손이 이렇게 들어가요. 쑥. 이때. 여기서 이렇게 됐죠? 하나, 둘. 이제 꺾어야 되니까 이 상태로 있으면 안 돼요. 내 몸이 튼튼한 벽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믿으세요. 여기까지 됐다.
내려내.
쭉 가슴, 어, 이때 어떻게 하라 했어요? 팔굽혀펴기 자세로 가슴을 앞으로 내밀어 줘야 된다. 이게 포인트야. 이거 안 되면 이렇게 돼. 잘 봐. 하나. 쭉. 그죠? 자, 셋 동작입니다. 셋. 왼손이 빠지면서 셋. 됐죠? 잘했어. 자, 이 상태에서 넷 동작, 마지막 동작. 내 체중의 몸무게를 밑으로 주면서 내리세요. 끝까지. 그렇죠. 됐어. 잡고 그대로 있어.
오, 잘했어.
잘했어. 그 상태로 여기서 이 스냅을 한 번 더 주는 거예요.
잘, 잘 넘겼어.
보세요. 스냅. 강하게. 시작. 한 번 더 꺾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넘어갔잖아. 그럼 살짝 풀어주고 이때 한 번 스냅을 더 주는 거야. 네, 그러면 이 손가락 끝이 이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스냅 주면서 쑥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때 빼시면 돼요.
두 손 잡고. 아니, 지금 아니야. 내가 보니까 서영 씨 잘해요.
잘해.
잘하는데 이 카메라 들어가니까 긴장했어.
카메라.
서로 등 뒤에 이 포스트잇을 붙여드릴 건데 요거를 떼는 분이 이기는 걸로. 삼 판 이 선승제고, 그리고 한 라운드에 삼 분씩 할 거예요.
네.
근데 떼지면은 그 라운드는 종료. 오늘 벌칙은 뭐냐면, 오늘 저희 교관님들도 다 이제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안마를 이제 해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준비 시작!
그렇지. 주영 오케이.
오, 저기 보이는데.
오오오오 떨어지려고 그런다.
보이는데.
오오.
진짜로?
자, 자, 이 라운드. 조심.
아, 진짜.
진짜 잘한다.
자, 삼육공 디펜스 배운 거. 오! 삼 라운드 시작! 오!
아, 아 시원하다.
오늘 저희 어, 고몽 대표님 가르쳐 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너무 잘했어요, 진짜로.
음.
잘하셨고, 어, 재밌었습니다. 아, 진짜로. 네. 일부러 저 말할 때 치신 거죠? <laughs> 근데 진짜 어, 깜짝 놀랐어요. 아까 칼 빼는 동작 할 때.
네, 다음.